지금 PIR 분석을 하면은 우리나라 지금 문제가 있다, 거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부동산을 팔 떼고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야 된다. 이건 진짜 어폐가 있습니다. 이건 현실입니다. 언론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시장에 대해서 잘못된 메시지를 전하는 기사들이 좀 있습니다. 과연 그런 게 어떤 걸까요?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인데 바로 이런 겁니다. 이번 생은 글렀네. 20대 돈 모아서 서울 아파트 살려면 충격. 이게 뭘까요? 여기 보시면 20대가 서울 가려면은 86년 4개월을 저축해야지 서울 아파트 가격은 10년 이내 2.6배 급등했고 20대의 소득 증가율이 체하고 노동시장 개선해야 하면서 86년 4개월을 저축해야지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답니다. 저 이런 것들 보고 아, 큰일 났다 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20대들 특히. 이건 진짜 어폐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요. 20대는요, 급여가 20대로 꾸준히 있는 게 아니라요. 20대에서 30대, 40대가 되면요, 급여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40대, 50대가 되면요, 사업을 하는 사람, 고연봉자, 그리고 조금 돈을 작게 받는 사람, 뭐 이렇게 해서 자산가가 되는 사람도 있고 분명히 낙오자가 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근데 아까 말한 것처럼 20대가 돈 모아서 뭐 지금 86년 걸린다? 이게 30대, 40대, 50대가 급여 수준과 사람들의 소득 수준이 달라집니다. 이거를 퉁쳐가지고 평균으로 하는 거는 어폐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의 인생이 다 글러먹는 건 아니잖아요. 평균의 오류에 우리가 현혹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서울 살려면은 80몇 년을 버려야 된다는데 집 사는 자체 행위를요, 월급만으로 삽니까? 절대로 월급만으로 사지 않습니다. 월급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레버리지라는 걸 활용합니다. 전세를 끼고 사던 대출을 활용해서 사던, 그래야지 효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시간이 한정돼 있어요. 이 시간을 차곡차곡 성실하게 방향성을 저축으로 한다고 하면요, 집 못 삽니다. 그게 아니라 방향을 효율적으로 전환을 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게 레버리지입니다. 똑같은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려고 하면요, 돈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내가 그 돈이 없으면요, 내 미래의 돈들을 끌어와 쓰는 게 대출입니다. 그러면서 미래에 지금보다 더 나은 가치를 구현하는 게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뭐 월급 모아가지고 서울에 집 산다? 못 사죠, 당연히. 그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고 월급만으로 사는 게 아니라 사람들은 레버리지라든지 다른 어떤 대체 수단들을 활용해서 그것들을 딛고 높이 바라보는 것들을 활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는 그래서 어폐가 있는 두 번째 이유라고 생각하고, 세 번째는요, 과거부터 이런 그 PIR이라고 하죠. 뭐 서울 살려고 하면은 몇 년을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다, 이런 부분 PIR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요, 과거부터 이 공포로 양념을 많이 해서 공포의 좋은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PIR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지금 무서운 시장이고 아직까지 불안한 시장이니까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빈부의 격차가 많이 일어나고 문제가 있다라고 사회적 비판을 하려는 여론들과 언론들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요. 이거에 대해서 저는 무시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현실입니다. 우리가 이상적인 사회를 구현하는 건 좋지만요, 현실적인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상적으로 안 됐다, 딱하다, 도덕적 관념과 사회적 관념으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현실적 관념에서 우리의 생존 전략들도 같이 고민을 해봐야지, 아 이게 무섭다라고 해가지고 접근을 안 한다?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과거부터 공포의 양념으로 계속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PIR이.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20대 돈을 모아서 서울 아파트 살려면 충격이라고 얘기를 했죠. 근데 문재인 정부 때도 분명히 있었고요. 그 이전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 이전으로. 자, 2010년입니다. 2010년 2억 9천 아파트 1억 7천으로 떨어져야 미일 수준이다. 지금 우리나라의 한국의 소득, 가구 소득 대비해서 주택 가격이 일본이나 미국보다 2배가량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지금 말도 안 된다. 이 PIR이라고 하죠. 그래서 지금 PIR 분석을 하면은 서울의 주택 가격은 가구 소득보다 12배 이상 높았고 문제가 많다. 주요 선진국과 비교하면은 우리나라가 주택값이 오르는 게 우리나라가 유일했다. 우리나라 지금 문제가 있다. 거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2010년도입니다. 또 2010년도 볼까요? 서울의 집값 소득 수준 비해서 여전히 높다. 여전히 높다. 지금 소득분위 1분위 있는 사람은 34년이 걸린다. 근데 이때 집을 살 수 있었거든요. 용기의 문제지. 레버리지를 활용한 용기의 문제지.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아 큰일 났다. 뭐 한 푼도 안 쓰고 집장만 하면서 평균 11년, 11.7년 걸려. 뭐 이게 계속 늘어날 겁니다. 예, 비싼 집들이 생길 거니까. 근데 이때도 똑같이 공포의 양념들로 시장의 공포를 이제 양념하는 좋은 재료로 PIR을 사용했습니다. 2010년 두 개를 보여줬다고 그러면은 2006년을 보여드릴게요. 2006년 거품은 꺼지기 마련 연착륙만 남았다라고 해서 부동산이 버블 경고가 일어나고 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을 팔 때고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야 된다라고 얘기했지만요. 이 이후에 하락이 왔습니다. 왔지만은 이 하락이 있었다고 해서 지금 집값이 지금 여기보다 쌉니까?
훨씬 더 비싸졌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비싸졌거든요. 2006년보다. 이때도 공포의 양념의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2005년으로 가면 한국 팔면 캐나다 6개 살 수 있다. 이때 심상정 의원의 보좌관, 지금은 이제 심상정 의원이 좀 물러났지만은 분이 그 한국 팔면은 캐나다 6개 산다. 지금 문제가 많다. PIR 같은 것들이 문제가 많고 빈부의 격차가 많이 일어난다. 여기는 극진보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충분히 할 수 있었죠. 그러면은 2000년도 말고 90년도로 가볼게요. 소득 대비 서울 집값 세계 3위다. 이때도 높았습니다. 대도시 중에 동경 맨해튼에 이어 세 번째로 소득 대비 집값 수준이 높고 임대료는 두 번째로 높은 도시로 조사됐다. 이때도 공포스럽죠. 그런데 이걸 하고 우리가 아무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불행의 발걸음을 딛는 순간이 될 겁니다. 이때도 뭐 홍콩보다 훨씬 높고 세계에서 서울은 세 번째로 집값이 높은 수준으로 나타났다. 이때가 94년도입니다. 94년도에 집값이 얼마나 쌌습니까? 지금 생각해 보면은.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할 겁니다. 제가 오늘 이런 유튜브를 어떤 미래의 어떤 사람이 2040년, 2050년에 보게 될 겁니다. 야, 집이 40억이네? 와, 싸다. 혹은 우리가 지금은 이제 화폐라는 것 자체가 지폐의 화폐가 점점 소멸되고 있죠. 무용지물이 되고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로 바뀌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나중에 뭐 화폐 개혁이 일어나든 아무튼 화폐 가치가 떨어지든 어떻든 간에 우리가 40년 뒤, 30년 뒤, 지금 이 94년이면은 딱 지금으로부터 30년 뒤죠. 30년 뒤면은 2050년 정도 되겠네요. 2050년에 보면요. 야, 서울의 강남에 아파트가 40억 해? 와, 싸다. 이 당시 이 정도면 진짜 싼 거 아니야? 이 얘기 나올 겁니다. 이 얘기 분명히 나올 겁니다. 지금 90년도를 보십시오. 이때도 비쌌는데요. 이때 뭐 은마 아파트가 얼마 했습니까? 한 3억 했나요? 되게 쌌거든요. 자, 그러면 90년도를 봤으니까 93년도도 보겠습니다. 자, 94년도 집값 소득 대비해서 너무 비싸다. 똑같이 뭐 지금 미국하고 프랑스 대비해서도 좀 비싼 걸로 분석이 되고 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비싸다. 한 푼 안 쓰고 7년 6개월 모아야지. 가구당 규모는 25.5평으로 일본보다 넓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이렇습니다. 그러면 80년대 볼게요. 80년대 집값 소득 너무 높고 집값 비해서 너무 높은 소득이 있고 택지난 주택 경기 활성화를 가로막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집값 소득 대비 너무 높다. 예. 이때도 똑같죠. 뭐 금리 인하 조치 취하고 뭐 지금하고 뭐 비슷하네요. 80년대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80년대 말고 70년대는 그땐 다른 시장이 70년대 춤추는 땅 집값 77년 78년도 이제 오일 제2차 오일 쇼크가 일어나기 전까지 급등했습니다. 급등을 했는데 이때 70년대는 제가 태어난 이제 시대죠. 70년대. 그러면은 이때 보면은 평균 20%에서 30%씩 팔집 드물고 열흘 사이에 800만 원에서 1000만 원의 불티.
3년 만에 호경기 평당 3만 원까지 올라. 이게 되게 작아 보이잖아요. 화폐 가치가 달라진 겁니다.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근데 이제 이건 폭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7만에서 8만 원으로 뛰었다. 뛰었다는 거는 많이 뛰었다는 거죠. 가장 집값이 싼 지역인 도봉구 수유리 일대 부가가치세 실시 이후에 평균 20% 30% 뛰었다. 뭐 뛰었다는 거죠. 예, 뭐 정책으로 해서 이게 가치가 반영이 된 거네요. 이때도 춤추는 땅값이 70년대입니다. 야, 그 70년대면은 이제 뭐 60년대는 어때? 60년대요? 60년대도 있습니다. 삶의 뒤안길, 무주택자들에 대한 어려움들이 있고 여기서 집 걱정 없이 행복한 가정이 등재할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지금 집 없는 사람들이 이제 힘들다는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지금 집값이 올라가지고 여기에서 이제 집을 땅값이 오르고 해서 집값은 말할 것도 없이 비싸다라는 거 얘기를 했고, 뭐 어떤 방을 어떤 살림을 차렸는지 뭐 의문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때도 지금 아 힘들다. 원 신문이 이겁니다. 아득한 스위트홈, 비싸서 못 산다는 거죠. 60년대가 이렇습니다. 그럼 60년대, 50년대, 50년대도 있습니다. 자, 50년대 마구 오르는 집값 1959년 6월 9일입니다. 작년 봄 이래로 기록적 폭등을 했다고 합니다. 서울 집값이 50년대입니다. 이때도 너무 비싸가지고 사람들이 못 사겠다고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50년대만 있을까요? 일제시대도 마찬가지고 조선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선시대에도 집값이 180과 47배 뛰었답니다. 계속 뛰는 겁니다. 제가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집값은요, 영원히 뛸 겁니다. 근데 그 뛰는 과정이 숫자가 올라가는 과정이 아니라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똑같은 재료를 사용하더라도 우리의 물가가 올라가듯이 집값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이게 올라가느냐? 통화량이 팽창해서 그렇습니다. 통화량이 팽창하면서 돈을 풀기 때문에, 그 풀기 때문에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거를 기억을 해야지, 지금 기준에서 갑자기 급등해가지고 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집값이 평당 1억을 해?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비싸죠. 지금은 비쌉니다. 그런데 이거를 적응해야 됩니다. 가격에 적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빨리 적응할수록 우리가 자산을 불릴 수 있는 기회들이 훨씬 더 늘어날 수 있는 상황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집값은요, 요런 식으로 제가 많이 보여드렸던 올랐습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가 매매 가격이 평당 가격 아닙니다. 1,000만 원이었습니다. 미도 아파트 3,500만 원, 82년도죠. 78년도 은마 아파트 평당 68만 원, 2천만 원이었습니다. 수서 삼성 1억이었습니다. 지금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분당 시범 예, 이것도 5,600만 원이었습니다. 분양가입니다. 도곡렉스 5억 8천이었습니다. 2002년도에 평당 1,000만 원 돌파했다고 난리도 아니고 이슈가 된 신문들이 많이 났습니다. 래미안 원베일리, 지금 원베일리 입주했죠. 매매 분양가가 19억 20억이었습니다. 근데 이것도 45억까지 찍고 있죠. 래미안 아이파크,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 이것도 14억. 지금 퍼스티지 9억 미분양 났었죠. 이것도 지금은 30 후반대 40억대를 찍고 있습니다. 자, 통화량이 팽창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불공평하게 작동을 하면서 상급지는 가격들이 급하게 오르고 하급지는 움직이지 않은 데도 있습니다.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이번 생은 글렀다, 돈 모아서 서울 앞에서 충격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제가 말한 것처럼 레버리지를 잘 활용하십시오. 레버리지를 활용을 해서 여기에 피해자가 되지 않으려면요, 이 인플레이션을 인지하고 우리가 이 가격에 적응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적응을 하는 과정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될 겁니다. 전국이 급등했던 80년대, 그 다음에 200만 호 건설로 하락했던 90년대 초반, 그리고 외환위기 때 가격이 또 떨어졌던 90년대 후반, 그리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이 유동성장이 일어났던 월드컵 시기에 2002년도에 급등장, 그리고 카드 대란이 일어났던 2004년도 5년도에 위기 떨어졌죠. 그리고 수도권의 급등이 2005년도에 다시 일어나다가 서브프라임 일어났고 디커플링이 생기면서 지방은 2010년부터 가격이 급등, 수도권은 하락, 그리고 대세 상승들이 같이 일어나는 2020년도, 2021년도 보시면요, 이 녹색 구간들이 전부 다 하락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하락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통계 이래로 이제 다 보시면요, 1986년도, 1993년도까지 보면은 이때 전월 대비해 가지고 뭐 이렇게 파란색은 떨어진 겁니다. 떨어지기도 하고 그다음에 검은색은 오른 거 보합입니다. 오른 데도 있고 계속 매년 일어나죠. 매년 일어납니다. 매년 일어나는데, 그리고 전년 말 대비해서도 지금 얼만큼 올랐는지를 보면은 떨어진 시기들 있고 올라간 시기 있습니다. 결국은 이거를 합쳐보니까 69%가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리고 1993년도에서 2003년도도 파란색 하락장들이 있죠. 보합 하락이 있고 상승이 있는데 결국은 떨어진 시기는 있지만요, 작은 하락과 큰 상승 결합해서 우상향을 했습니다. 우상향을. 자, 그러면은 이제 10년 단위로 해서 2004년도, 2013년도도 엄청 떨어졌죠. 자자자작 떨어졌죠. 2010년도 떨어지고 2004년도 떨어지고 2006년도 조금 오르고 7년도도 좀 오르고 하다가 많이 오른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떨어진 시기가 더 많았죠. 그런데 결국은 우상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4년부터 2023년까지를 보시면은 떨어진 시기, 올라간 시기 계속 반복이 되죠. 결국은 52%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2024년도까지 더하면은 이것도 지금 떨어지는 게 조금 많지만은 이게 또 올라가는 방향성들로 분명히 화폐 가치의 하락의 현상들이 저는 일어날 걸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요. 지금 집을 못 사겠다고 포기하지 말고 기분상 집이 끝났다고 판단하지 말고 역사적인 흐름을 보고 우리가 미래의 방향성을 판단하고 기분대로 말고 그냥 그 방향, 역사의 방향대로 의사결정의 중요한 수단으로 이런 것들을 좀 사용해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기분대로 행동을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현대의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하면 안 됩니다. 자산도 마찬가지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기분이 자산을 결정하는 결과로 만들게 내버려두면 안 됩니다. 지금 불안하고 지금 어렵고 아 지금은 이제 글렀다라고 이제 이 기분대로 안 좋은 부정적인 생각들을 쌓아가면요. 그 기분을 행동으로 옮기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한계가 있겠죠. 긍정적인 사고는 한계가 없고요. 부정적인 사고는요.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있고 한 것도 없어요. 할 것도 없고 하지도 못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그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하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요. 뭐 이런 그 불안한 어려운 마음을 가지고 만약에 행동을 옮기면요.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어요. 지금 투자를 했는데 실패했다고 다음 기회가 없는 게 아닌데 이거를 그냥 이제 끝났다고 생각해요. 반대급부적으로 지금 부동산 중개분들 이 브리핑을 했어요. 근데 되게 안 좋은 물건이에요. 근데 지금 기회가 없다라고 막 이제 영업의 기술들을 쓰죠. 그런데 그거를 더럭 사버려서 실수하는 사람도 있어요. 반대급부적으로. 기회는요 늘 존재합니다. 기회는 늘 존재하기 때문에 찾는 것이지 지금 당장에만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하고 초조하고 불안한 상태에서 미래의 내 인생을 의존하지 말고 기회의 관점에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시장을 바라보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분을 태도가 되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의 불안한 상태의 기분이 그리고 이제 끝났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상태가 내 기분으로 들어와서 내 자산을 만드는 태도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집중해서 시장을 온전한 기준을 가지고 참여하시는 게 저는 매우 중요하다 생각합니다.